환희와 아쉬움이 공존한 이천이십육 KBO 신인 드래프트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고교 졸업 예정자 구백삼십 명, 대학교 졸업 예정자 이백육십일 명, 얼리 드래프트 신청자 오십일 명, 해외 아마 및 프로 출신 등 기타 선수 열아홉 명을 포함한 천이백육십일 명의 지명 대상자들 중 프로팀 유니폼을 입은 선수는 백십 명에 불과합니다. 구월 십칠일 서울 롯데호텔 월드 크리스탈 볼룸에서 열린 신인 드래프트장에는 초대받은 선수들과 가족들 그리고 KBO 팬들까지 모여 축제 같은 분위기가 연출됐습니다. 대기실에 있다가 가족들과 함께 드래프트장으로 입장하는 선수들 표정이 제각각이었는데요. 표정은 달라도 떨리고 긴장되는 마음은 다 똑같았겠죠. 신인 드래프트에서 가장 주목을 받는 선수들은 일 라운더들입니다. 정민철, 장성호의 야구 이슈다 라이브에서도 일 라운드 모의 지명을 하며 다양한 선수들 이름을 후보군으로 거론했는데 결과적으로 아무도 맞추지 못했습니다. 아마 어떠한 야구인이나 야구 기자들, 전문가들도 이번 일 라운드 지명자들을 순서대로 예상한 이는 한 명도 없을 겁니다. 그만큼 일 라운드에서부터 이변이 속출했습니다. 전체 일 순위는 키움 히어로즈가 예고한 대로 북일고 박준현 선수에게 돌아갔는데 이 순위 엔씨다이노스가 모두의 예상을 깨고 유신고 신재인 선수를 지명하면서 타팀 관계자들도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엔씨가 신재인을 지명하자 한화이글스는 오재원을 호명합니다. 이, 삼 순위의 팀들이 투수가 아닌 야수를 지명하는 반전을 연출한 겁니다. 롯데는 동산고 신동건을, 에스에스지는 대구고 김민준 선수를, 그리고 케이티는 전주고 박지훈 선수를 지명했습니다. 두산의 일 라운드 지명도 의외였습니다. 그동안 일 라운드 후보로 거론되지 않았던 마산 용마고 외야수 김주오 선수를 뽑은 건데요. 김주오 선수는 자신도 일 라운드에 뽑힐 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했죠. 기회를 얻은 건 팔 순위 엘지였습니다. 엘지는 앞순위에 지명될 줄 알았던 경기 항공고 양우진 선수가 내려오자 주저없이 양우진을 지명합니다. 양우진 선수를 지명한 차명석 단장의 얼굴이 굉장히 흐뭇해 보였는데요. 양우진의 몸 상태에 대해선 크게 걱정하지 않는다는 게 차 단장의 이야기였습니다. 이후 삼성라이온즈는 서울고 이호범을, 그리고 기아타이거즈로부터 지명권을 양도받은 키움은 전주고 박한결을 선택하면서 일 라운드 지명이 마무리됩니다. 이번 드래프트에서는 야구 예능 프로그램 불꽃야구에서 활약 중인 단국대 임상우 선수가 어느 순서에 지명될지도 관심을 모았는데요. 임상우를 지명한 팀은 케이티 위즈였습니다. 케이티는 이천이십삼 신인 드래프트 칠 라운드 칠십 순위로 최강야구 출신의 류현인 선수를 지명한 이력이 있는데요. 임상우 선수가 갖고 있는 실력과 팬덤을 케이티에서도 높이 평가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신인 드래프트가 끝난 후 만난 각 팀 단장들과 스카우트 팀장, 그리고 박준현 선수 아버지인 박성민 전 코치와 일 라운드에 지명된 선수들과의 인터뷰를 영상으로 소개합니다.
일단 저희가 원한 어, 뽑고 싶었던 대로 잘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 저희가 자체적으로 이제 뭐 매 라운드마다 어떤 선수 뽑겠, 어떤 포지션을 뽑겠다라 정한 건 없었고, 그 라운드에서 이제 가장 뛰어난 선수 뽑으려고 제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생각했던 거대로 잘 됐던 것 같고, 청소년 대표 출신을 또 저희가 또 다섯 명 뽑았다는 것도 저희한테는 또 굉장한 또 그게 또 소-, 뭐 소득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다른 팀도 마찬가지셨을 것 같은데 이게 앞선에서 이제 좀 이렇게 의외의 픽들이 또 많이 있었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 대처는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를 하고 있었죠. 그러니까 자신은 못했던 거고, 근데 앞에서 다른 구단 분들이 되게 좀 이제 또 각자만의 생각대로 이제 좀 픽을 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기대는 했지만, 그러니까 그게 높지는 않았었는데 그래도 박한결 선수가 또 저희한테 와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좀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뭐 오늘 했고요.
네.
최종적으로는 시작하기 뭐 한두 시간 전 뭐 정도에 이제 했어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최종적으로 결정을 해서 이제 얘기를 했고, 네.
아. 네. 네네.
그래서 저희 올 때도 그래서 유니폼도 여러 개 사실 이렇게 써가지고 왔어요.
아, 그러셨어요?
예, 마지막까지도 고민이 돼가지고.
<laughs> 아, 네.
네.
어느 선수랑 좀 두고 좀 고민했을까요? 시작 네.
양우진 선수도 있었고, 뭐 김민준 선수도 있었고, 다 고민했어요. 네.
아, 네. 그런데
그 발표하기 전에는 잠깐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숨 한번 고르고 했습니다.
<laughs>
저희는 항상 원칙은 이제 저희 차례가 됐을 때 그 제일 좋은 선수, 제일 그 포텐셜이 높은 선수를 뽑는다는 생각이고요.
네. 네.
결국 그런 기준으로 봤을 때 이번 자리에서 이제 박준현 선수 나가고 나머지 선수들을 봤을 때 결국 신재인 선수가 포텐셜은 제일 높다고 저희는 판단했어요.
아, 네.
뭐 많이 된 건 사실인데 뭐 과거에 뭐 김주오 선수도 저희가 일 라운드 뽑아서 이렇게 성공을 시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저희는 과감하게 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어, 그렇죠. 네네.
아니, 저희는 일단 첫 번째는 팀에 필요한 선수, 최우선순위로, 그리고 팀의 이제, 이제 좀 가장 약한 부분을 먼저 메우자는 게 첫 번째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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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나서 그 뭐 좀 발빠른 외야나 내야에서 상위권에 있으면 좀 한점을 끊고, 그리고 어쨌든 왼손 투수들은 항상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음. 네. 네. 아, 예.
오재원 선수를 저희가 생각했던 건 그 유신고에서 그 주장하는 모습하고 요번에 특히 출발 가서 거기서 이제 선수를 모아놓고 이런 거 얘기하는 걸 봤을 때 충분한 저희 구단의 앞으로 십 년 정도에 충분히 좋은 재목이라고 판단을 했고, 또 좋은 리더십도 가졌고, 저희가 항상 고민하는 테이블 세터와 이 센터 라인의 그 외야 한 부분을 그만한 능력을 가졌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을 같이 섞어서 예, 일 라운드에 지명하게 됐어요.
네. 어. 야구 월드컵. 네. 아. 음. 어.
저희가 처음에 미팅할 때 저희가 최근 삼, 사 년간 뽑아놓은 투수들을 믿었고, 예, 그 투수들이 지금 뭐 군대가 있는 선수도 있고 잘 성장한 주고 있는 선수도 있어서 올해 일, 이 번에 투수를 뽑지 않아도 가능하겠냐라는 거를 첫 번째 얘기의 주제가 됐고요.
네.
그게 충분히 가능하다고 해서 사실 뭐 오재원 선수나 뭐 신재원 선수 논의하는 것도 사실이고 또 그 외에 다른 어, 야수 선수도 논의를 했었어요.
네. 음.
그 현장이랑 사실 충분히 공유를 했고 저희가 보여준 영상을 보셨을 때 다 좋은 선수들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러면서 다시 또 말씀하신 게 아무래도 스카우터들이나 프론트에서 훨씬 더 오래 나가서 정확하게 보고 있을 테니까 좋은 선수를 판단해서 뽑아달라고 해서 저희는 좀 더 어, 회의가 편하게 진행됐던 것 같아요.
네. 이번 열한 명 어, 만족도를 따진다면 열, 열 개, 십 점 중에서.
아, 저희는 뭐 항상 십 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저희들 그 다음에 김한호 선수 밑에 김한결, 이준석, 남해담, 그 정문혁까지 전부 다 되게 특징들이 다 가지고 있어요. 남해담 선수도 이렇게 무능고라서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 선수도 지금 계속 저희들이 관찰하는 선수거든요. 이 학년 때부터 사십을 던졌어요. 그러면서 사십 중반, 후반까지 던졌거든요. 근데 다만 기복이 좀 있는 건데 그 기복은 결국적인 몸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 거니까. 그래서 시간에 두고 저희들이 향후 왼손 투수, 특히 왼손 뭐 전혀 뽑은 것도 똑같아요. 김하중 선수나 남해담 선수 모두 미래를 보고 보는데 단 이 선수들 가진 포텐셜을 보는 거죠. 좌완 선수의 파워볼은 모아놓을수록 좋거든요. 사실. 우완, 우완도 좋죠. 우완은 좋은데 우완은 내년에도 나오죠. 내년도 일 라운드 픽에는 나쁘지 않은 선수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올해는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어.
아, 놀라진 않고 생각은 하고 있었죠.
아.
근데 이게 스카우트끼리만 말은 안 하는데 분위기란 게 있지 않습니까? 각 팀에. 그래도 저희들도 분명히 앞에 신재인이라든지 그러니까 야수나 투수 두 중에 하나는 막 가는데 어느 팀에 어느 방향을 갈지 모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들은 대비를 하고 있죠, 항상. 근데 그 와중에 저희들은 투수 쪽에 이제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에 첫 번째 목표가 선발 투수 모으는 거.
아.
물론 김민준 선수 중간에 쓰면 좋죠.
네.
중간에 도르면 바로 도를 수 있고 좋은데 대신에 우리 박진민 선수가 또 중간에 대체를 할 수 있으니까 이 라운드에 선발 유형에 가까운 선수를 뽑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헷갈렸죠.
아.
저를 통화하셨지만 완전 헷갈렸죠.
네네.
왜냐 야수를 이야기는 계속 하는데 분명히 좋은 투수를 놓기에는 또 부족하고 청소년 대표를 거치면서 청대 게임을 거치면서 조금 조금씩 평가들이 달라졌으니까.
네. 아, 그러, 그러니까요.
근데 물론 스카우트끼리 시즌 막판에 가면은 다 거짓말 하죠. 저도 거짓말만 하니까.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으니까.
네.
그런 것까지 파악할 정도가 뭐 되면 좋기는 한데 이게 팀에서 보안을 철저하게 걸었기 때문에 서로 뭐 좀 그렇지 않았을까요?
네.
<laughs>
아, 올해 드래프트 사실 생각보다 야수들이 먼저 일찍 픽이 돼가지고 그 부분이 조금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좀 틀려져서 저, 조금 이제 예상 외였는데 뭐 저희는 저희가 좀 원하는 유형의 선수들을 갖다 선발하게 되어서 뭐 좀 만족스러운 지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희 순번에 올 수 있는 선수 중에서 박준현 선수가 뭐 제일 좋다는 평가를 갖다 미래 가치로 봤을 때 좋다는 평가를 갖다가 했었고, 이유로는 뭐 아주 뭐 이, 어, 안정된 메커니즘과 그 다음에 어떤 투구폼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슬라이더 구사율이 완성도가 굉장히 높았던 부분에 있어서 점수를 많이 줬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좋은 투수들도 많았지만 그만큼 상대적으로 좋은 야수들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그 앞서 지명했던 부분들이 좀 좋은 야수를 빨리 확보하고자 하는 어떤 전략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네. 네, 네.
사실은 뭐 외야 자원을 뽑, 파워 있는 타자를 뽑으려고 했는데, 예, 앞에 뭐 나가는 순서대로 나가는 순번 외에 김주오 선수가 우리한테 올 거라고 예상을 했어요.
네. 네.
앞으로 파워 있는 외야수로 키우려고 작정을 하고 뽑았습니다.
네. 아. 아, 이거 네.
이 라운드 가면 못 뽑는다. 근데 오면 뭐 했는데, 아, 뭐 우리가 순번이 일곱 번째니까 일곱 번째까지는 안 올 것 같다.
네. 네. 네.
그래서 그 안 오면 김주호로 가자는 게 내부 방침이에요.
아.
마산고 최주영 왼쪽 필자도 우리가 지금 이병헌 투수가 있지만은 중간에 꼭 필요한 왼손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빨리 픽을 했어요.
네네. 네. 네. 아.
올해는 각 팀들이 야수에 신경을 많이 쓰네요.
네.
예, 야수에 작년에 우리 박준순이를 뽑아가지고 재미를 봐서 그랬는지 조금 야수 쪽에 지금 앞, 앞번호에 많이 배치되는 걸 봤어요.
네. 네. 음.
아니, 왜 안 뽑죠, 진짜. 나는 가만히 있었어.
야.
난 뭐 내가 해달라고 한 적도 없고, 뭐 운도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작년에 영우 이어서 요번에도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네.
야구 선수한테 피로골절은 그냥 감기예요, 감기. 이제 열여덟 살 선수가 피로골절 가지고 무슨 뭐 앞으로 못 던진다는 게 말이 됩니까? 무슨 엠씨엘 수술도 아니고.
네.
또 우린 또 야구계 화타 김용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런 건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뭐 저희겠죠, 뭐. 양우진이 팔 번까지 왔다는 거는 사실 예상하지 못했으니까.
네.
다들 축하드리고.
네.
네, 또 순번은 뭐 그렇게 중요한 거는 아닌데, 어찌됐건 프로야구에서 큰 꿈을 펼치시길 바라면서, 어, 지금의 기쁜된 그 마음을 은퇴할 때까지 계속 유지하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제가 눈물이 좀 많습니다. 준현이가 이때까지 잘 커준 것만 해도 너무 벅차올라서. 음.
네.
근데 또 뭐 이게 또 끝이 아닌 이제 또 더 어려운 레벨로 올라가기 때문에 준현이가 좀 더 노력하고, 어, 더 성숙하게 뭐 실력은 물론이고 또 인성적으로 겸손하게 이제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들 덕분에 그런 자리도 한번 가보고 너무 벅차올랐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기분은 처음이니까 네, 너무 떨리고 제가 뭐 시상식하고 이런 것 때보다 더 떨렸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아, 그래.
네, 준현아 너무 고생했고, 어, 앞으로 말 한마디에 조금 더 무게감 있는, 어, 또 그런 사람으로 가길 아빠는 응원할게. 사랑해.
너무 기분 좋아서 아무 생각 들지 않았는데 빨리 일군 무대에 잘 준비해서 올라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같이 잘 챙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데 아까 말 못해가지고 좀 그랬네요. 엄청 설레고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이번에 갈 거라는 예상은 못했었고 뭐 전체 오 번 정도 가면 좋을 것 같다 생각했었는데 유신고 내야수가 딱 불릴 때 저도 살짝 움찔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저를 뽑아주시는 거는 제가 필요하고 제가 제일 가치가 있다고 평가를 해주신 거기 때문에 뭐 일 라운드 어디 팀을 가던 간에 저는 뭐 상관하지 않고 열심히 할 생각이었는데 또 좋은 팀에서 뽑아주셔가지고 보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저희 선배님 김주원 선수 가장 야구장에서 한번 뵙고 싶습니다. 유신고 선배님으로서 어쨌든 지금 좋은 활약을 펼치시고 있고 타격, 수비 뭐 주루 다 현재 지금 정상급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물어볼 것도 물어보고 많이 보고 이러면 좋겠습니다. 재원이 굉장히 친한 친구고 또 좋은 선수인데 상대팀으로 만나게 돼서 좀 아쉽기도 하고, 근데 어쨌든 저도 그렇고 재원이도 그렇고 빠른 순번에 지명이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도 재원이 많이 응원하겠습니다.
일 라운드는 그래도 집에서 아, 일 라운드 갔으면 좋겠다. 또 그래도 아빠랑 같이 뭐 이 라운드 뽑혀도 운명이라 생각하자 하고 왔는데 와, 삼 번은 진짜 정말 상, 상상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옛날부터 손아섭 선배님 정말 그런 근성이나 이런 거 많이 찾아봤는데 손아섭 선배님 볼 수 있구나. 진짜 티비로만 보고 존경하던 선수 선배님이었는데 프로 선수들이다 보니까 확실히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해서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아, 제가 그 올스타, 고교 대학 올스타전 때문에 그 한화 이글스파크 이번에 신식 구장 갔었는데 그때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도 아, 이게 외야 중견수에서 이 관중석 바라보는 그 이게 상상 한번 했었거든요. 여기 사람이 꽉 차 있을 때 여기서 수비하면 어떤 기분일까. 근데 그거, 그게 이제 현실로 찾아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벌써부터 흥분되고 기쁜 것 같습니다.
일단 저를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빠른 순번에 뽑혔는데 빠른 순번이 또 뽑힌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더욱더 노력해서 좋은 모습 보여야겠다는 생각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 체력적인 부분이 가장 컸던 것 같고, 그리고 동계훈련 때 저희 투수 코치님 김기태 코치님이 훈련을 힘들게 시키셨는데 그때 당시엔 몰랐는데 이게 나중에 되니까 다른 선수들이 떨어질 때 저는 이제 그래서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말에서 중학교 초반에 위기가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 야수를 했었는데 야구를 잘 못해가지고 야구가 재미가 너무 없어가지고 흥미가 사라졌다가 투수로 바꾸니까 또 새로운 재미를 느껴가지고 그때부터는 다시 야구를 싫어하는 마음을 가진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키움히어로즈 안우진 선수 선배님이랑 그 롯데자이언츠 윤성빈 선수 너무 좋게 좋고요. <laughs> 너무 롤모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롯데에서 만날 수 있겠네요.
네, 네, 그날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윤성빈 선수는. 네.
어, 우선 저도 현윤이 형이 생각이 났고 같은 팀이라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올해 초에 좀 안 좋았던 게, 네, 그게 좀 성적 하락이, 하락이 되지 않았을까.
음.
유리그 때 이후로는 다시 제 페이스 찾아서 다시 성적이 좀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
음. 어.
제 생각보다는 한참 빨리 불려가지고 오히려 그게 좀 더 당황스럽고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유니폼을 딱 이렇게 입었을 때 좀 다르던가요, 느낌이?
그때 딱 와, 진짜 프로 됐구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어제 저녁에 재호 선배님이 연락을 해주셔가지고 좋은 꿈 꾸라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준호 선배님이 해주신 멘탈 조언들, 그리고 뭐 재호 선배님이 해주신 수비에 대해서 그런 것들이 제일 생각에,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음.
우선 감독님과 같이 야구 한 날이 이제 선배님들과 같이 길진 않지만 이 짧은 시간 속에서 정말 많은 걸 배웠고 그 감독님께 배운 걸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이 연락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